안녕하세요. Oc mom입니다. 홈스쿨 삼 학년 커리큘럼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학년짜리 아들은요, 홈스쿨링 할 때 딸하고 아들은 정말 다른 것 같아요. 물론 아이마다 다르지만 딸들은 어렸을 때는 쉽게 뭔가 이렇게 터득을 하고 하는데 아들들은 좀 전에는 좀 에너지를 다 쓰고 그리고 나서 앉아서 공부를 하는 게 훨씬 더 쉬운 것 같아요. 저희 아들도 물론 그런 쪽이고요. 그래서 아침을 여유롭게 먹고 밖에 나가서 잠깐 놀던가 아니면 뭐 게임 같은 거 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를 시작을 하는데 네 가지 과목이 있는데요. Language Arts, Math, Social Studies 아니면 History 그리고 Science, 이 네 가지 커리큘럼이 어떤 것을 저희가 사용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들이 kindergarten을 일 학기를 다니고 그리고 이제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가을 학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태까지 저희가 썼던 커리큘럼 중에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공부를 하루에 한 집중해서 빨리 끝낼 수 있으면 한 1시간, 어, 집중이 안 된다 그러면 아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릴 때도 있어요. 이제 곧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저희가 사용하는 커리큘럼인데요. Language Arts로는 여기 All About Reading, Teacher's Manual 있고 Activity Book 있고 책이 두 개가 나와요. All About Reading이란 책이 읽는 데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데 Writing이랑 Grammar 같은 거에는 좀 부족하기 때문에 저희가 Grammar and Writing이라는 거를 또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두 개를 하는 게 삼 학년 때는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 중요한 math는 저희는 Singapore Math라는 걸 하는데요. 싱가포르라는 데서 나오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 Language Arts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About Reading은 이렇게 Teacher's Manual이 있고요. Soar with Reading 이거는 학생들이 사용을 하는 거고 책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냐면 레벨 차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레슨 할 때마다 스티커를 붙여주는 거예요. 지금 레슨 이십구 할 때가 됐죠? 이 레슨에 필요한 activity sheet 같은 게 주어져요. 이제 글 읽고 자르고 붙이고 하는 것들이 이렇게 나오고요. 재밌게 아이들이 흥미롭게 읽으면서 할 수 있는 activity sheet가 나오고 있어요. Dad bought a jacket. O U G H 대해서 배우는 거죠. Lesson twenty-nine. 뭐뭐 해야 되는지 여기 Soar with Reading pages one seventy-three to one seventy-nine. 그러면은 그 페이지를 여기 학생 책에서 찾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해야 되는지 그리고 Heirloom Antiques Book 그러면은 요 책이겠죠? 요 두 가지가 필요한 거고요. Lesson twenty-nine 할 때 이제 뭐뭐 하라고 나오는데 다 읽어서 하려면 또 시간이 걸리니까 뭐뭐 해야 되는지 그 리스트 check off list만 봐서 하는데 여기 처음에 read the warm-up sheet. 그러면은 이 warm-up sheet가 page one seventy-three. 여기를 이제 아들 보고 읽으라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읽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 아이가 blizzard, cedar, colors, mustard, regular. 되게 신기한 게 이거 읽는 거를 방법을 되게 여태까지 삼 학년까지 됐는데 거의 틀리지 않고 읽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읽어주고 이렇게 tile chips 같은 걸로 이제 이 세트에 나와요. 그러면은 어떤 게 어떤 syllable이고 이런 디테일하게 나오고요. vocabulary랑 이런 것도 가르칠 수 있고, 그러니까 엄마가 영어를 좀 어느 정도를 공부를 같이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면 되고요. New Teachings에 보면은 Summer Storm, Summer Storm이라는 게 여기 Elemantics 책에 나오고요. Summer Storm. 그러면은 page one ninety-nine. 그럼 여기부터 이제 아들이 읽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이렇게 줄줄 읽게 해주고 그 사이에 저는 이제 다른 아이들을 공부를 도와주고 이걸 읽는 동안 이렇게 읽고 나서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그래서 after page two hundred, what is the spider doing? How about the caterpillar? 그러면 이렇게 읽으면 아들이 그냥 verbally, 그냥 말로 그냥 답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activity sheet 페이지에 들어가서 activity sheet를 하고 또 이것도 activity sheet 하고 그리고 같이 스토리나 poem을 같이 읽고 엄마가 읽어줘도 되고 아니면 요즘에는 유튜브나 이런 데서 영상 같은 거 이제 책 읽어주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귀에다 꽂고 듣게 해주고 그러면 영어 발음 같은 거를 책을 통해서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들음으로 많이 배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스티커 붙이고 진짜 이 Read All About Reading은 정말 심플하고 간단해요. 아이가 읽는 거에 흥미를 가질 수 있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심플하죠. 그 다음에는 grammar, grammar and writing. 이게 어떻게 보면 좀 공부는 좀 많이 해야 되는데 grammar하고 essay writing 이제 그 기초 grammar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사실 저는 미국에서 자랐지만 제가 모르는 것도 너무 많이 배우게 돼요. 그래서 Teacher's Guide를 보시면 예를 들어서 저희 아들이 이제 레슨 파이브에 보면은 이거는 아들 textbook이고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 읽어주는 거고 어떻게 읽어라 라고 나와요. 그러면 요거 읽어줘요. What can you do now that you could not do when you were four years old? 뭐, 먼저 말로 답을 하고 이제 일기를 쓰는 거예요. Today in your journal, you will have the opportunity to compose one interrogative sentence which asks a classmate if he or she can perform a specific task. 그러면 이거를 이제 journal에다가 쓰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vocabulary, grad means step or go. My sister will graduate from high school in the spring. I am in third grade. Grad가 들어가는 말들. Lesson 여기를 보면서 아이들이 할 수 있는 short vowel을 underline 해라. 그 사운드가 어떤지. Consonants, vowel 아닌 것들 underline 하라 그러고 pig, 이, 이, I가 이, 짧은 I 사운드죠. I 이렇게 lime 같은 사운드가 아니라 이, 이런 pig 같은 사운드. A college graduate was hired for the job. Graduate or grade 어떤 게 맞는지. 이렇게 grammar하고 sentence나 이제 글을 쓰기 위한 그런 준비를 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이 커리큘럼을 하루는 workbook, workbook에서 이제 레슨 식스로 봐드릴게요. 우리가 전에 배웠던 것에 대한 거를 어, sentence를 순서대로 놓기. 그러니까 읽어보고 어떤 게 더 말이 되는지.
그 다음에 글을 쓰는 게 있어요. 요거는 제가 좀 고쳐줬지만 아직 좀 많이 연습을 해야 되겠죠? After school, I shall do something creative. 그러면 어떻게 글을 쓰는지에 대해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두세 페이지를 하는 게 grammar and writing. 이 학년, 삼 학년부터는 이 커리큘럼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Kinder 일 학년은 없어요. 왜냐면 phonics를 아직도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grammar and writing은 이 학년부터 시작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Singapore Math의 Dimensions Math라고 Teacher's Instruction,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lesson, 그리고 instruction이 이렇게 나오고요. Textbook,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주는 책이고 그리고 workbook, 이렇게 테스트까지 있습니다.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국인들은 mental math, Asian들이 되게 좋아하는 mental math를 많이 하는, 연습 많이 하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태까지 이렇게 했는데 하루에 레슨을 하나씩 해요. 그러면은 page two to seven 뭐 세네 개씩 하죠. Textbook하고 workbook 이렇게 한 대여섯 개씩 하는 것 같아요. 삼 학년 처음 이제 들어갈 때 어, 이게 thousand이고 이게 hundred이고 이런 이제 정말 이론적인 거를 여기서 가르쳐 줘요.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떤 게 어떤 얼만큼 몇 개가 있다, 그리고 여기에 이거를 더하기를 하는 거죠. 삼 학년이니까. Textbook에서도 이제 연습하는 그 공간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조금만 도와주면 그 다음 몇 개 페이지는 이제 아이들이 혼자서 할 수 있고 삼 학년 정도면은 책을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워크북은 그야말로 진짜 숙제. 네, 이게 몇 개인지 이렇게 쓰고, 네, 이렇게 이렇게 다음 패턴이 뭔지 더하기 하면은 몇 개가 나오는지, 그 다음에 테스트. 이제 섹션 하나를 끝나고 나면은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chapter 원 시험 보고 이걸 얼마나 아는지 numbers에서 시험을 보고 이렇게 시험을 볼 수 있는 문제집입니다. 어, 한국 엄마들은 수학 이런 거는 솔직히 좀 잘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를 써 있다고 해서 이거를 다 읽는다기보다 거기에 나와 있는 대로 더하기 빼기 이거를 어느 정도 아이를 도와주면 되는 것 같아요. Studies Weekly. Studies Weekly는 이렇게 신문지처럼 week by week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every week 하루에 뭐 한 페이지씩 읽어도 되고요. 아니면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 한 신문을 다 읽고 그리고 이 뒤에 있는 activity를 하라고 시키고 있어요. 요거 갖고는 역사가 좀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강추하는 또 history 커리큘럼이 있어요. 바로바로 Story of the World. 이게 Story of the World가 Classical Conversation에서도 쓰고 많은 co-op, Fullerton 쪽에서는 Jubilee 같은 데서도 이 커리큘럼을 쓴다고 해요. 그래서 history를 가르쳐 주는데 요거는 Volume 투, 일 학년짜리가 Volume 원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정말 이야기처럼 history 역사에 대해서 나오는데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 이렇게 책을 읽는 거를 안 좋아하는 아이다, 아니면 아직 잘 못 읽는다. 그러면 이 어, Story of the World라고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오디오로 해놓으신 분이 계세요. 영어로 이거를 읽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다 읽지 않아도 이거를 유튜브로 들으면서 follow along 읽으면서 들으면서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지 알 수가 있어요. 그럼 chapter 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네, 어떤 일이 있었는지 로마에 대해서 배우죠. chapter 원은 한 챕터를 읽고 그다음에 저희는 이게 activity book인데 그러면 이제 로마에 대해서 이걸 읽고 그 이게 되게 좋은 게 cross reference. 어떤 이게 만약에 얘가 로마에 대해서 너무 좋아한다. 그러면 여기 있는 책들을 더 찾아서 뭐 library 가도 되고 책을 사셔도 되고 이거를 더 깊게 파고들고 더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책에서 읽고 first chapter를 읽고 그다음에 review question, 부모가 물어보고 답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얘가 읽었던가 이야기를 들었던가 그럼 그 이야기를 기억을 하는지 그걸 확인하는 거거든요. question 몇 개 있고 map work라고 여기서 activity랑 project 있는데 map work는 뒤에 여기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이 activity sheet가 있어요. 색칠도 할 수 있고 지도를 보고 색칠하고 이거를 계속 map 같은 거를 geography도 되는 거예요. 프로젝트가 있어요. Flying around the Roman Empire. 그러면 이것도 색칠을 하고 이거 craft 같은 것도 많아가지고 아이들이 너무 재밌게 craft를 하고 있어요. Cookie dough Roman pillar. 쿠키를 만들 수 있는 생지 같은 거를 만들어서 애들 보고 만들어서 쿠키를 만드는 거예요. 모양을. 그러면 엄마랑 할 수 있는 activity가 이 역사에 관한 거에 대해서 만들 수 있으니까 여기 어떻게 하라는지도 레시피도 다 나오고 너무 재밌어요. Eat like a Roman soldier, cooking project, art project. 그렇게 해서 제 생각에는 한 이틀 삼 일에 one chapter를 읽고 매일 craft나 프로젝트를 하나씩 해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 activity를 다 하진 않고 one chapter, 하루에 one chapter를 읽고 그리고 프로젝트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테스트인데 저는 이걸 워크북처럼 사용을 해서 이 이야기를 아는지 아까 review question 봤었죠? review question을 보고 그거를 기억을 하는지 Franks invaded Roman province of 그리고 답을 할 때 모른다. 그럼 다시 책을 들어가서 다시 읽으면 돼요. 그래서 이 테스트 worksheet도 일, 이, 한 삼, 한 삼 페이지 정도? 네. Choose multiple choice도 있고 그다음에 true or false도 있고 그다음에 글 쓰는 공간도 있고 그리고 그림을 그려도 되고 그렇게 해서 Story of the World 이 책을 읽으면서 사실 엄마도 역사 공부가 너무 많이 돼요. 일 학년 딸은 Volume 원, 삼 학년 아들이 Volume 투, 그리고 육 학년 딸이 Volume 포를 하고 있어요. 중간 Volume 쓰리를 사서 나중에는 이렇게 돌려가면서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cience. Science가 사실 저한테는 되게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왜냐면 저도 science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제 되게 쉽게 나온 게 저는 Mystery Science라는 것을 온라인 프로그램을 이제 구입을 하는 거예요. 그것도 Charter Fund에서 학교에서 그걸 구입을 해주면 register 된 login으로 해서 들어가서 science를 할 수가 있어요. 비디오가 한 십오 분 정도, 십 분, 십오 분 정도 비디오가 나와서 Hi, I'm Doug 이러면서 어떻게 어떻게 됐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이런 worksheet printout이 있어요. 오늘 저희가 했었던 게 모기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거를 이렇게 페이지로 이런 playground에서 모기가 어디가 제일 많은지 답을 되게 저희 아들이라서 이 playground에서 어떻게 모기를 없앨 것인가 그랬더니 되게 큰 선풍기를 놓을 거래요. <laughs> Big fan. 오케이. Picnic area에서 어떻게 하면 모기를 없앨 거냐 그랬더니 스프레이. <laughs> 그 다음에 이런 worksheet가 있어요. 여기서는 어떻게 하면은 얘가 모기를 repel, how do I repel mosquitoes? 그거를 이렇게 따뜻할 때, warm 할 때 하이킹을 하겠다. 그리고 bird watching 할 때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글을 많이 쓴 것을 샘플로 제출을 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삼 학년짜리 커리큘럼을 소개해드렸고요. 이거 외에도 제가 집에서 미술이나 역사에 대한 비디오나 책들을 저는 조금씩 투입해서 읽어주고 있고요. 이제 크리스천으로 아이들을 그냥 공부만 시키는 게 아니라 말씀을 가르치는 게 너무 중요하잖아요. 아침을 먹고 성경 구절이던 챕터이던 이제 아이 나이에 맞게 그거를 읽고 그리고 생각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짧게라도 진짜 하루에 오 분, 십 분이라도 이게 매일 습관이 되면 나중에 어른이 돼서도 이 맨날 먹던 과자가 있는데 매일 먹으면 나중에 없어지고 나중에 어른 돼서 안 먹으면 허전하거든요. 그러니까 말씀을 먹는 것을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그거를 매일매일 우리가 시간을 여유가 있으니까 그걸 할 수 있는 게 진짜 최고로 장점인 것 같고요. 나머지 커리큘럼은 사실 저도 이제 홈스쿨을 사 년 차인데 홈스쿨을 하면서 어, 이것저것 써보고 해서 이제 학년마다 이런 게 좋구나라는 거를 알게 돼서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커리큘럼을 고르게 됐고요. 그리고 주변에 홈스쿨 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여쭤보고 어떤 커리큘럼이 좋더라 라는 그런 족보를 받는 거죠. 제가 그런 도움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다른 분들도 홈스쿨을 시작하겠다. 그럼 제가 또 족보를 드려요. 이런 게 좋았다. 이 학년 때는 이게 되게 좋은 것 같고 어떤 커리큘럼, 어떤 co-op, 그리고 우리가 이제 G Academy라고 모임을 한인들이 모여가지고 이런 정보 교환도 하고 또 아이들이 모여서 짧게라도 같이 이야기하고 놀고 막 어릴 때는 아직까지는 뛰어놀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안에서 친구도 사귈 수 있고 그래서 저는 너무 좋은 것 같고 G Academy 모임 join 하시려면은 저한테 인스타그램 Oc momM, 오씨맘에다 디엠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카카오 group chat이 있으니까 홈스쿨을 시작하시거나 오씨나 엘에이 쪽에 계신 분들은 이 그룹을 join해서 이 카톡방에서 정보 교환, 중요한 내용 막 이런 거를 좀 많이 share하고 서로 이렇게 도움이 되는 그런 그룹을 모임을 하고 있어요. 요즘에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걱정하는 성교육이나 trans 이런 법안들 때문에 걱정도 많이 하시잖아요. 홈스쿨 하게 되면 그런 걱정은 진짜 훨씬 덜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아예 생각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아이들이 마음대로 소셜미디어나 인터넷에 들어가게 되면 그런 거를 접할 수밖에 없어요.
대신에 홈스쿨 하게 되면 그거를 엄마가 잘 뭐 같이 공부하는 공간에서 인터넷도 잠깐 잠깐 사, 사용하고 그거를 엄마가 이렇게 어, 통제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좋은 부분인 것 같고 여유를 가져서 아이들과 대화를 진짜 많이 하고, 네, 말씀에 대해서 이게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엄마와 그런 대화 속에서 엄마도 배워나가고 이러는 과정이에요. 영어를 못한다고 홈스쿨을 하기 두려워하시는 분들 진짜 많은데 저희 그룹에 계신 분들은 영어권보다는 한어권들이 진짜 많으세요. 지금 그룹에 엄마들이 한 삼십 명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영어 하시는 분들 한, 한두 명? 네, 저까지 포함해서 세 명? 나머지 분들은 영어를 못 하시는 분들인데 그래도 이 아이들을 잘 키워보겠다, 다르게 키워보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이런 정보들을 캐내고 또 그렇게 해서 키웠더니 아이들이 집에서 홈스쿨을 했는데도 영어권이고 어떻게 그런가? 네, 다 방법이 있습니다. 그룹 같은 걸 조인하시고 커리큘럼은 도움을 받으셔서 좋은 걸로 골라서 아이들을 제대로 된 교육을 시켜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홈스쿨 삼 학년짜리 커리큘럼 많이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제가 이제 우리 육 학년짜리 딸, 이제 charter school에서는 middle school이거든요. 육 학년짜리 딸 커리큘럼 컨텐츠로 조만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Peace.